어려움 가운데 서로 붙잡아주며. 이어령 선생이 젊은 시절에 쓴 흙 속에 저 바람 속에 에는 이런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선생이 지프차를 타고 농촌길을 운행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앞에 늙은 부부가 걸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경적을 울리자 갑작스러운 소리에 부부는 서로 손을 부둥켜 쥐고 뒤뚱거리며 곧장 앞으로만 달려갔습니다. 그러다가 고무신이 벗겨지자 그것을 집으려고 뒷걸음쳤습니다. 운전하던 선생은 그들을 비켜가며 화가 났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그 잔영이 마음에 사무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에게서 우리 민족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급작스러운 경적에 손을 놓기는커녕 더욱 부둥켜 쥐었다는 글귀에서 어려운 삶일수록 서로 손잡아 돌보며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여기저기서 살기 어렵다는 말이 자주 들려옵니다. 신앙인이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사실 이는 인류의 역사 속에서 반복되어 온 말입니다. 고대나 현대나 자신의 삶에 만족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세상의 종말을 기대하기도 합니다. 아마도 고통이 끝나기를 기대하는 마음에서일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처음부터 종말을 기대하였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기대이자 고통의 세상에서 성도의 구원을 기대한 것입니다. 그런데 종말에 대한 관점을 왜곡하여 가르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극단적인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불안과 낙심에 빠뜨리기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베드로전서 사 장은 명료하게 말씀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심하여 기도하라. 그리고 뜨겁게 사랑하라. 서로 대접하라. 서로 봉사하라는 말씀이 이어집니다. 베드로는 종말의 날이 언제인지 계수하라거나 그때 상황이 얼마나 무서운지 묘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경거망동하지 말고 먼저 정신을 차릴 것과 성도의 아름다운 직무를 행하기를 바랍니다. 이때 성도의 참 모습이 드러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옆에 있는 성도의 손을 붙잡고 서로 격려해주며 나아갑시다. 이러한 성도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됩니다. 아멘. 주님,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흩어지기도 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마음을 잘 가다듬게 하옵소서. 또한 어려울 때마다 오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셔서 주께서 맡겨주신 직무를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로 십일 절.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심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